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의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아멘. 신앙생활을 잘 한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잘한다는 의미는 뭐 등급을 놓고 이렇게 그런 의미라기보다 하나님 보실 때에 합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로 하나님 보실 때에 바른 신앙생활을 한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것이 어떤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이것도 이루어야 되고 이 정도는 지켜야 되고 이런 어떤 개념을 넘어서는 의미라는 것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 왜 이런 말씀을 드리는가 하면 신앙생활을 하는 동안에 우리가 끊임없이 이 죄의 유혹을 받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진리 가운데로 나아가기를 거부합니다. 우리가 본성적으로 그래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 이 진리를 온전하게 쫓고자 하는 마음에 나아가는 것은 성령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고 은혜를 주셔서 우리가 가능한 것이고, 우리의 힘으로 능력으로는 전혀 불가능하고, 그리고 이렇게 성령을 의지하여 살아간다고 하더라도 저희가 조금 조금 이 성령의 은혜를 구하지 않는다든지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이 혹은 죄 가운데 즐거워하는 것들이 계속 우리를 틈타가지고 그 바른 생각들을 놓치게 만들어요. 그래서 성경을 무시하게 만들어요. 그런데 성경을 무시하지 않는 것처럼 말하게 만들어요. 예를 들어서 유대인들이 빠진 함정하고 비슷해요. 예를 들어서 하나님의 사랑을 말하신다. 이 딱딱한 것을 하나님께서 눈 감아 주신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하나님은 사랑이야. 이것도 굉장히 맞는 것 같은데, 그 율법하고 말씀하고 사랑하고 같아요. 근데 우리는 그걸 오해해서 왜곡시켜서 이 하나님의 사랑이 크다라는 것을 강조한다는 그걸 그냥 주라고 생각한다고 맞는 것 같지만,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다른 뜻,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믿음, 행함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또 싹 왜 사랑을 강조할까요? 내가 이거대로 안 살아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 주실 거야 라는 그런 막연한 기대 때문에 사랑을 강조하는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말씀대로 살고 싶어 하지 않는 것이죠. 또 마찬가지로 믿음, 우리가 이번도 올해도 예를 들면은 이건 예를 들어서 하는 거예요. 이번 연도에도 오직 믿음으로 살아요 하면서 예배 때마다 오직 믿음으로 찬양을 부르니까 믿음이 대단히 중요하지. 근데 성경의 율법 말씀이 중요한지는 알겠지만 그것보다 믿음이 더 중요해. 이것도 오해예요. 어느 곳에도 이 믿음이라는 것이 단독으로 떨어져서 말씀과 따로 별개적으로 이렇게 믿음을 말씀하신 곳이 없어요. 근데 방금 이야기했던 그런 어떤 뉘앙스는 제가 믿음이면 되지, 믿음으로 살면 하나님께 기뻐하시는 것이지 하면 성경을 관심이 없어요. 성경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아요. 성경을 읽지 않아요. 받지 않아요. 그거는요, 다른 말로 말하면 믿음이 없는 거예요. 믿음 있는 것이 아니고, 혹은 다른 오해를 하는 것이 믿음에 대해서. 그냥 믿음이라는 용어만 입으로 많이 말하면 된다고 착각을 한 거죠. 나는 믿음으로, 믿음으로, 믿음으로 노래만 부르면 된다고 착각을 한 거예요. 그게 아닌데 사실은. 그런 오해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 유대인들의 오해는 이 가르치는 사람들이 잘못 가르친 것도 있고, 유대 전체적인 어떤 그 오해가, 유대인들의 오해가 그 성경에 나오는 신약의 용어를 쓰자면은 전통과 유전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의 이 말씀, 율법의 참된 의미를 왜곡시켜 버렸어요. 그런 어떤 이게 굉장히 심각한 문제가 되어서 예수님께서 오셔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들을 보니까 자기들이 배워왔던, 자기들이 들어왔던 전통, 그 유전, 그런 전통하고 다른 거예요. 약 BC 한 500년 전부터 이렇게 서기관들의 이 성경 연구가 시작되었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 나름대로는 성경을 한번 제대로 한번 구약 성경을 알아봐야 되겠다, 그런 취지에서 출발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잘 살아봐야지, 좋은 취지에서 출발했어요. 좋은 취지에서. 그래서 이것을 일상에 적용시켜야지. 아주 좋은 취지예요. 왜냐면 우리는 성경도 거의 안 읽는데 뭐. 근데 그 사람들은 성경을 어떻게 적용할까 좋은 취지라니까요. 아주 좋은 취지로 출발을 했어요. 그래서 이 유대인들의 개념으로, 용어로는 우리 그냥 번역을 하면 이런 거죠. 그 율법과 예언으로 구약 성경을 구분을 해요.
구약 성경을. 그러니까 율법서 그러면 모세오경, 그 나머지는 예언. 우리는 성경을 두 개로 어떻게 구분하죠? 구약과 신약으로 구분을 했어요. 그러니까 구약과 신약 그러면 성경 전권을 말하는 거고, 유대인들이 율법과 예언 그러면은 그 사람들이 생각했던 39권을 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근데 율법이니까 이건 준수해야 될, 지켜야 될 것 아니에요. 그러니까 모세오경을 지켜야 될 것으로 인식은 잘했다니까요. 그래서 서기관들이 어떻게 생각을 했는가 하면, 이 모세오경에 나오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이 지키라고 하시는 이 규정들을 정확하게 지켜보고 싶다. 이걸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잘 알려줘야 되겠다 해가지고 그 첫 번째 예를 들면은 대전제를 정하고 거기에 대해서 연구를 시작해서 수많은 전통들을 구전적으로 만들어냈어요. 이것은 이런 뜻이야 라고 막 많이 만들어냈어요. 그 예를 들면은요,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뭐 안식일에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는 말씀이 그게 큰 어떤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전제라면 그걸 하나로 딱 타이틀로 한 가지, 하나님께서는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고 말씀하셨다. 그리고 일을 하지 말라고 말씀하셨다. 근데 이걸 어떻게 적용해야 될지 모르겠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연구하는 서기관들이, 이 율법학자들이 이걸 연구를 한 거예요. 이걸 그래서 연구를 하면서 여기서 이거는 이런 뜻이야 라고 해석을, 이게 이건 이런 해석, 이런 해석 해서 굉장히 많이 만들어냈어요. 그래서 이거는 일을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인데, 그러면 안식일에 일을 하지 말아야 되는데 안식일에 무슨 일을 하지 말아야 되느냐? 어디까지가 일이고 일이 아닌가? 이거 제가 한번 이건 읽어드릴게요. 그러니까 안식일에 짐을 옮기면 안 돼. 성경 구절에 나오는 게 있어요. 짐을 옮기면 안 되는데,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이 대체 짐을 어디 크기로 규정을 해야 되느냐? 마른 무화과 한 송이의 무게가 해당하는 식물. 요거는 짐이야. 아주 가벼운 거는 짐이 아닌데 주일날 옮기면 안 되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정한 거예요. 처음엔 전통으로, 유전으로, 입에서 입으로 선생님들이 가르치기 시작한 거예요. 이 구절은 이런 뜻이다 라고 이렇게. 그리고 뭐가 이 짐인가, 요게 넘어가면 짐이 되는 거예요. 이거 들면 안 되는 거예요. 다른 것과 혼합하기에 넣은 한 잔의 포도주, 한 잔 포도주가 넘어가면 안 돼. 그러면 이거 짐이에요. 한 모금으로 마실 수 있는 우유, 한 모금 마실 수 있는 요것도 옮기면 짐이에요, 짐.
그러니까 주일날, 안식일날 이 짐을 옮기면 안 되는데 뭐 짐을 어디에서 규정해 주냐? 이 무게를 지금 정하는 거예요. 무게를. 이렇게 유전적으로 이게 정했던 것들을 전통으로 말로 이렇게 구전으로 철저하게 교육을 시켰던 것들을 이걸 약 AD 한 300년경에 이걸 모았어요. 그걸 정리를 했어요. 예수님 때부터 이렇게 정리를 글로 정리를 했어요. 그걸 미시나라 해요. 미시나. 그러니까 성경의 모세오경은 얼마 안 되는데 이걸 대해서 규정을 정한 것은 막 이만큼 많은 거예요. 이만큼 많은 거예요. 근데 이 미시나를 또 해석을 한 거예요. 지금 방금 이야기했던 이게 한 모금 정도의 우유, 뭐 포도주, 한 잔의 포도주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그걸 어떻게 하란 말이야. 또 질문이 있을 것 아니에요. 또 해석을 해주기 위해서 이걸 또 수십 권으로 또 만들었어요. 그게 우리가 이제 들어봤던 탈무드예요. 탈무드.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은 이렇게 출발을 하고 한 가지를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이걸 가지고 잘 적용한답시고 했던 것이 수많은 전통들을, 유전들을 만들어내고 사람들을 이 교육을 시킨 거예요. 그 안식일 날 일하면 안 돼. 근데 예수님이라는 분이 젊은 사람이 와가지고 지금 안식일 일을 한단 말이에요. 그 사람들 생각하는 규정대로 말하면, 왜냐하면 이 주일 안식일 날 병자를 고칠 수는 병자에게 도움을 줄 수는 있는데, 병자에게 도움을 줄 수는 있는데, 병자에게 도움을 주는 것은 방법은 일이 안 되는 것은 치료를 위한 도움은 일이에요. 그러나 더 추가적으로 더 이상 그 악화되는 것을 방지하는 것까지는 일이 아니야. 예를 들면. 그러니까 요렇게 팔이 부러졌어. 그럼 팔이 부러졌으니까 이렇게 싸매주는 것은 안식일 일이 아니야. 근데 여기 안에 막 약을 발라. 아니면 이게 여기 뭐 이렇게 저 무슨 다른 어떤 파스를 바른다든지 약을 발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어떻게 둘러매. 그러면 이거는 일이에요, 일. 이런 식으로 딱 정의를 다 내렸다니까요. 근데 예수님께서 오셔가지고 막 안식일 날 사람을 막 낫게 하고 그 막 또 움직이고 뭐 제자들이 막 안식일 날 뭐 먹는 것도 막 따먹고 이렇게 하니까 이 사람들이 저 예수라는 사람은 이 성경을 안 지키는 사람으로 오해를 한 거예요, 오해를. 그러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예수라는 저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어기는 사람이다. 우리가 지금까지 전통적으로 수백 년 동안 철저하게 배워오고 지키고 있는 유전, 이 전통이 있는데 왜 그게 성경의 말씀을 실천하는 방법들인데 예수라는 젊은이가 와가지고 그걸 지금 어기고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기고 있다고.
그러니까 예수님은 말씀을 어기는 사람이다. 율법을 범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예수님을 죽이려고 한 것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문제가 굉장히 심각한 것이 이런 식으로 해서 만들어낸 게 613가지의 대전제 법규 크게 안식일을 기억하여 그렇게 지키라, 하나라면 이런 식으로 613가지. 그걸 613가지를 248가지의 긍정적인 것과 365가지의 부정적인 것을 합치면 613가지가 돼요. 거기에서 막 전통 아까 막 하나에 막 열댓 개 그렇게 만들어서 전해졌다가 그걸 다 책으로 정리를 해가지고 학자들이 그 미시나라고 지금 가지고 있어요, 그 사람들. 그리고 그걸 다시 또 다시 해석을 한 게 탈무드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게 더 중요해요. 이게 말씀은 이거는 정확하게 해석을 안 해준다고 생각하는 거지. 대전제는. 여기에 이게 아주 철저하게 생활할 수 있는 성경을 정확하게 해석해 준 것이 뒤에 거야, 전부 다. 여기에 철저하게 생활할 수 있는 삶의 방법들이 이게 다 있고 교훈은 탈무드에 다 있어. 이게 더 중요한 거지, 말씀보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오셔서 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있고 지금 율법을 범하는 사람이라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마라. 내가 율법과 선지자가 이야기했던 율법은 모세오경, 선지자는 예언, 율법과 예언이라고 아까 이야기했죠. 그러니까 성경을 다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이 성경을 지금 내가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그리고 내가 온 이유는 오히려 이 율법 선지자가 성경을 완전하게 하러 나는 왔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율법을 완전하게 하러 왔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러면서 나아가서 예수님은 우리는 뭐 제가 처음에 이렇게 생각했잖아요. 우리는 뭐 믿음이면 좋지. 믿음이 아니 성경 뭐 좀 안 봐도 뭐 상관없잖아. 실천하지 않아도. 사랑이 다지. 성경 뭐 좀 상관없잖아. 그 하나님 뜻 그거 좀 몰라도 상관없잖아. 우리는 이렇게 생각한다면 잘못하면 서기관 이 유대인들하고 비슷하게 잘못 흐를 수도 몰라요. 예수님은 지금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완전하게 하라 왔다고 하시면서 그 다음 하신 말씀이요. 천지가 하늘과 땅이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도 없어지지 아니한다. 그 율법이 하나도 빼고 더하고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철저하게 율법 중심이라는 거예요. 예수님도 말씀도. 이 사람들은 유대인들은 철저하게 율법 중심으로 생각해가지고 쓸데없는 시간 낭비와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시키는 수많은 것들을 만들어내버렸는데 미시나 탈무드를. 근데 이 예수님은 완전하게 하러 오셨다고 하시면서 오히려 더 섬세하게 1.1획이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게 우리나라 단어로는 아무리 생각해도 그런 게 없어요. 그런 게 뭐 기역, 니은, 디귿 이런 가나다라 이런 자음 모음 중에서 뭐가 탁 차이가 나는 게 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의도를 딱 반영을 하는데, 근데 오히려 영어에는 딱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냥 저 학자들이 사용했던 영어권에 있는 사람들이 썼던 그걸 좀 빌려오면 이런 뜻이에요. 요게 1.1획이라는 의미가 뭔가 하면 1.1획이라 우리 가나다라는 아무리 생각해도 그렇게 그걸 자음 모음 때문에 문제 될 건 없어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I 소문자가, 이 대문자도 이게 I지만 I 소문자가 이렇게 점이잖아요. 요게 위에 점을 안 찍어, 요것도 중요하다. 이만큼 1.1획. 요 점도 함부로 하면 안 돼. 영어로 알파벳으로 따지자면. 그리고 T자에 여기 요렇게 T자잖아요. 이게 T자인데 요 위에 요게 없으면 T자가 아니잖아요. 요게 저 히브리어의 헬라어에는 관련이 되는 게 있어요. 히브리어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됐으면 베타예요. 베타. 요거 요렇게 돼 있으면 카프예요. 그러니까 요거 요 살짝 나온 거 요거 하나 요거 이 획이에요. 획. 요거. 그러니까 요게 저기 점이 살짝 나왔는데 요거 때문에 요게 읽는 게 달라요. 요게 베타고 요거 쏙 들어가면 요게 카프라니까요. 그 완전히 다른 거지. 그 이것도 함부로 하면 안 된다니까. 점 하나 잘못 찍어도 안 된다고. 요도 요거 하나 잘 그 단어가 있는데 그거 함부로 하면 안 된다고. 그러니까 예수님은 오히려 또 유대인들이 막 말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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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그러면 그래, 그 너무 너희들 말 맞다. 말씀 말씀 해야지. 그런데 너희들은 이게 이 율법이 이 말씀에 하나님의 참 의미를 왜곡시켰다고 말하는 거죠. 그건 이제 다른 데에서 예수님께서 그 사람들을 야단친 걸 보면은 이 사람들이 이 말씀을 잘못 이해한 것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참뜻에 마음에서부터 출발하는, 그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출발하는, 하나님을 공경하고 세상을 사랑하는, 아니면 거기에서 출발하는, 그 진심에서 출발하는, 성실함에서 신실함에서 출발하는, 이게 성경적인 건데 원래가 안식일을 기억하여 그렇게 지키라 그러면 이게 성실함, 하나님의 사랑함, 순종함 이런 것들이라면 이 사람들은 그걸 싹 잊어버리고 이 외식적인 형식적인 걸로 다 틀을 갖춘 거예요. 그러니까 이 틀만 갖춰서 이것만 집만 안 나르면 되는 거지. 머릿속에서는 뭘 해도 상관이 없는 거지. 머릿속에서는. 마음속으로는 뭐 악한 생각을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형식으로 딱 맞춘 틀만 안 그것만 문제가 없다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원래의 의미를 다 왜곡시킨 거죠. 그러니까 너희들에게 진짜 그 하나 정확하게 가르쳐 준다는 거죠. 그 정확하게 가르치로 율법을 완성하는, 완전하게 하러 내가 왔다. 그러니까 처음 구약에는 잘못 오해해가지고 너희들이 그렇게 막 만들어서 뭐 다른 사람을 실제로 죽이는 사람, 뭐 다른 사람을 이렇게 막 뭐 실제로 뭐 행위를 하는 사람을 나쁜 사람이라 한다면, 마음속에 일어나는 그런 어떤 간음이나 마음속에 일어나는 탐욕, 마음속에 일어나는 살이, 이것들을 똑같이 예수님께서 다 말씀하셨으니까 그게 원래 성경의 진짜 참뜻이라고 예수님께서 알려주셨으니까 이 땅에 오셔서 율법의 참뜻을 가르쳐 주신 거예요. 율법의 참뜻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가르쳐 주신 거예요. 다른 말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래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사랑을 보여주신 것도 맞고, 믿음도 이야기를 한 것도 맞고, 기도 이야기하신 것도 맞아요. 이거 전부 다 믿음, 기도, 사랑, 이거 전부 다 우리가 왜곡시킬 수 있는 항목들이에요. 이거면 되면 된다 생각해가지고. 때로는 말씀하는 것도 왜곡될 수가 있어요. 말씀하는 것도. 이게 조화를 이루어야 되는데 이거 전부 다 관련이 다 있는 것인데, 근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여기에 1차적인 예수님의 변호는 나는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전하게 하러 왔는데, 이 율법은, 이 말씀은 천지가 없어지기까지, 적어도 최소한 천지가 없어질 일은 없어요. 예수님께서 재림에 오시고 그 사람들이 전부 다 결정나기 전까지는. 그러니까 이 마지막 세상의 종말까지는 이것은 이 성경이 필요하다는 말이에요. 우리가 천국 가기 전까지는 이 성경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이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죠. 그러니까 적어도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는 이 성경을 가벼이 여기면 절대로 안 되는 거죠. 예수님께서 이 율법을, 이 말씀을 완전하게 하러 오셨다고 하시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을 믿는 것하고 성경하고 관련이 있단 말이에요. 관련이 있다. 그 정확하게 믿는 거야. 관련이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율법의 완성자시다. 예수님의 말씀이 곧 율법이다. 율법을 이루신 분이 예수님이시다. 그 율법은 사실 많은 이야기를 했죠. 많은 이야기를 해서 구약에서 메시아가 오셔서 이 백성들을 구원할 것을 구약에서 예언을 했잖아요. 예수님께서 딱 오셔서 율법을 이뤘잖아요. 메시아로 딱 오셔서 그리스도라고 메시아라고 이렇게 그 구약에서 말씀하시는 이 택한 백성들을 위해서 그 질고를 고난을 당하고 죽으실 것을, 그 예언된 것을 그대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딱 이루셨잖아요. 죽으신 다음에 부활하실 것도 그대로 이루셨잖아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안 이루신 것이 없고, 구약에 예수님에 대해서 예언되어 있던 것들이 안 이루어지는 것이 안 이루어진 것이 있다면, 아니, 재림에 오신 것, 재림에 오실 예수님, 나중에 새하늘과 새 땅에서 영원히 살 거, 그거 아직 안 이루어졌지. 그 외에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던 그 과정까지 그 하나님 우편에 오르시는 그 하나님으로서의 그런 것까지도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구약에 예언했던 거 다 이루셔서 예수님은 율법과 말씀과 똑같은 인생을 사신 분이에요. 말씀과 똑같은 인생을. 그러니까 이 말씀이 얼마나 우리에게 중요한지 몰라요. 말씀 없이 믿음을 찾으면 안 된다 이거 아닙니까? 이게 그래서요, 받고 안 받고는 여러분들의 몫이지만, 그래서 이 성경 말씀은요 진짜 생명이고요, 영적으로도 이게 성경을 통해서 모든 것들을 볼 수 있는 안목을 길러야 돼요. 세상을 볼 수 있어야 되고, 사람을 볼 수 있어야 되고, 죄를 볼 수 있어야 되고. 성경에서 말하는 게 죄예요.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죄는 세상에서 말하는 죄고, 이걸로 전부 다 볼 수 있는 안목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성경적인 관점을 길러나가야 돼요. 이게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순종해야 되고 실천해야 되고 그래서 하나님 뜻을 이루어 나가야 될 그 모든 어떤 과정 중에 있는 핵심 성경 율법 진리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또 한 가지만 더 하고 마치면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야, 예수님은 너무 잘 아셔요. 우리가 성경에서 빼고 싶어하는 거, 우리가 성경 말씀에서 순종하고 싶어하지 않는다는 죄성을 가지고 있다는 걸 너무 잘 알고, 가르치는 나 같은 목사들이, 가르치는 사람들이 자기도 못 지키고 자기한테 걸리는 거 다 빼고 살살살살 피해간다는 거 너무 잘 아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천국은 믿음으로 가요. 그 천국은 믿음으로 가는 게 맞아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이 내용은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가는 건 맞는데, 그 믿음도 사실은 행함으로 나타나야 되는 믿음이지만 그거는 맞긴 맞는데, 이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어떤 하나 아주 작은 거라고, 그냥 나하고 상관없는 거라고, 내가 좀 불편한 거라고 이거 빼고 저거 빼고 그렇게 행하는 사람은 천국에서 작은 사람이야. 또 네가 선생으로 서가지고 이거 빼고 저거 빼고 다른 사람들한테 그거 빼도 된다고 가르치는 사람은 그러나 천국에서는 작은 사람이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직 성경대로, 율법대로, 말씀대로 그대로를 행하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사람이고, 그대로 자기도 행할 뿐만 아니라 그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고 가르칠 때도 성경대로 가르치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그걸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거라고요.
그러니까 성경대로 저는 당연히 해야 되고 설교를 해야 되고, 당연히 어떤 이유라도 성경을 왜곡시키면은 그 죄를 하나님께서 저한테 물으시겠죠. 마찬가지도 성경은 우리를 아프게 하는 게 아니고 우리를 살리는 진리고 생명이라. 하나님 말씀에 부딪힐 때마다 계속 돌이키는 사람이, 그 사람이 거룩한 사람을 살고 있는 사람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이 사람들은 365일 성경에서 나온 진리를 자기대로 이렇게 해석을 해가지고 그걸 지키던 사람들이라니까요. 그래서 지키는 것을 이렇게 성문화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사람들 앞에 지키는 거 봐 해가지고 사람들이 봐도 정말 지키던 사람들, 존경받던 바리새인들이라니까요. 근데 지금 예수님께서 그들을 비판하시잖아요. 너희의 의라는 것이 저들보다 더 나아야 된다고 말씀하세요. 물론 이 사람들은 다 형식적인 의를 형식화시켜서 말씀하신 게 맞지만, 한편으로 생각하면 아무리 형식적이지만 이 사람들은 그래도 순종하려고 그래를 썼는데, 이렇게 한 번 정도 우리는 생각을 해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구원이 없어요. 예수님이 이 진노 가운데 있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어야, 예수님을 구주로 메시아로 받아야 구원이 있죠. 이 사람들은 철저하게 자기들이 생각했던 해석했던 관점으로 예수님을 판단하니까 예수님은 참람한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모욕한 사람이에요. 죽어 마땅할 사람이지. 이 사람들은 생각에는 성경의 진리를 왜곡시킨 사람이에요, 예수님이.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구원이 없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매일 성경을 가지고 있고 살고 있고 기도 매일 해도 하나님의 참뜻을 몰라서 그렇죠. 근데 그렇게 형편없는 지옥에 떨어지는 이 사람들은 안식일을 지키고, 이 사람들은 십일조를 하고, 이 사람들은 금식을 하고, 이 사람들은 다른 사람에게 봉사 헌신을 하고 이렇게 살아간다니까요. 그러니까 그 봉사 헌신 십일조 안식일 지키는 거, 이게 하지 말라는 게 아니고 그걸 바른 마음으로 해야 되는 것이 예수님께서 완전하게 하러 오신 이유고, 그걸 형식적으로 다른 사람에게 잘나 자기 이름을 위해서, 자기가 드러나도록 하기 위해서 자기 돈 벌려고 하는 그 모든 것들은 전부 다 아무 하나님과 관계가 없는, 구원하고 관계없는 모습들일 수도 있다는 거잖아요. 얼마나 두려운 말씀인지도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철저하게 신앙적으로 바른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향해야 하고, 또 그런 마음으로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많은 율법들도 지킬 수 있어야 그쵸, 이렇게 형식을 갖추고 살아가는 서기관 바리새인보다 더 나은 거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아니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시는 이 내용들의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하시고 천국의 소망도 가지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받고 순종하여 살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큰 가치인지를 오늘 정확하게 우리 마음판에 딱 새기는 귀한 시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